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어, 핑크대디입니다. 오늘은 어, 저때 말씀드렸던 어, 이 팔십 파이, 어, 팔십 파이 이 수도관 이 서스인데 스테인리스죠. 스테인리스 이거 어, S자로 용접한다고 저때 말씀드렸습니다. 이거를 요렇게 요렇게 S자로 야를 용접을 할 겁니다. 두 개를. 어, 이게 하게 된 이유는 저때 말씀드린 대로 네가 용접을 잘하니 못하니, 어, 용접하는 척, 어, 뭐 잘하는 척 하지 말아라, 뭐 이러쿵 저러쿵 말이 많아서 어, 잘하는 건 아니지만 어, 그래도 어, 이 정도는 한다. 뭐 이제 용접하시는 분들에게 비해서는 세 발의 피, 네 발의 껌딱지인데, 어, 그래도 어, 일단 뭐 잘한다고 보여주는 게 아니라 어, 일단 어, 요렇게까지 할 수 있다. 요거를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재질은 써 있습니다. 스테인레스 삼공사 어, 에스 텐 팔십 에이 팔십 파이입니다. 팔십 파이. 요거를 이제 때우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일 먼저 이거를 때울 때 어, 뭐 저희가 용접쟁이는 아니고 전기쟁이입니다만은 첫 실수하는 게 이걸 때우라고 하면 이제 예를 들어서 이거라고 하면 전기 자재라고 하면 때우라고 하면 얘를 이제 맞추기는 잘 맞춰요. 맞춰놓고 여기서부터 그냥 쭉 지져버립니다. 그냥. 아니면 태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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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고 오거나. 그러면 파이프는 반대쪽은 이게 반대라는 이제 여기서 여기를 지졌을 때 반대는 저쪽으로 이제 쇠는 열이 받으면 녹아서 수축을 하게 돼 있죠. 그러면 반대는 요렇게 벌어집니다. 이렇게. 그래서 어, 초보자분들이 유의해야 될 점은 얘를 이제 수평을 맞췄다. 그러면 야를 사방을 태그를 놔줘야 돼요. 여기 한 방 놔주고 이쪽으로 이제 놔줬으니까 반대쪽은 좀 벌어지겠죠. 그러면 이쪽 반대쪽에다가 한 방 놔주고, 그리고 또 이쪽에 한 방 놔주고, 또 반대쪽에 한 방 놔주고, 열 십자를 태그를 놓고 나서 지져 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어, 용접기에 이 감속 조절기가 있습니다. 이게 요거를 우리가 이제 용접을 제대 웰딩을 할 거 아니에요. 웰딩을 하면 얘를 갖다가 이제 잘 맞춰야 되는데, 뭐 숫자가 여기 보시면 이, 사, 육, 팔, 십, 십이, 십사, 십육, 십팔, 이십 이렇게 이제 어 모르겠어요. 전문적으로 뭐라고 부르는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그냥 뭐, 뭐 이십, 사십, 육십, 팔십, 백, 백이십 이런 식으로 부르는데, 이 감을 잘 조절을 하려면 팔십 밑으로 떨어지면, 그러니까 제가 이제 제가 한 결과대로 말씀드리면 팔십 밑으로는 얇은 거, T수가 얇은 거, 그런 거를 지질 때 이제 너무 세면, 전압이 세면 빵꾸가 나니까, 쇠가 이제 이 전압 자체가 세면 쇠가 막 이게 전압이 높으니까 빨리 녹겠죠. 그래서 팔십 밑으로 놓으면 어느 정도 어 그런 걸 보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감, 이 감도 조절은 직접적으로 쇠를 지져봐야 알아요. 말로서는 이걸 해봐야 뭐 내가 무조건 뭐 팔십에 놓고 해라, 백에 놓고 해라, 백이십에 놓고 해라 이러면 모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십에 놓고도 쭉 한번 지져보고, 뭐 팔십에 놓고도 쭉 한번 지져보고, 이런 식으로 어 이걸 이제 마스터를 해야 돼요. 이런 것도 백팔십에 백육십에 백사십에 이런 거는 이제 강도가 세질수록 쇠가 두껍겠죠. 두꺼운 쇠 재질이거나 뭐 이제 용접기로도, 이 전기 용접기로도 쇠를 자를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뭐 백팔십, 뭐 이백 이렇게 놓고 맥시멈에 놓고 지지면 전압이 세니까 요거를 빨리 자를 수가 있겠죠. 네, 근데 이걸로 쇠를 자른다는 거는 간단한 거, 뭐 철근이라든가 마루보 이런 거, 요런 거만 가능한 거고, 쇠판을 찢을 때에는 이걸 쓴다는 자체는 좀 무식한 겁니다. 그래서 저는 몇에 놨냐면, 지금 이게 이걸 잊어버렸어요. 잊어버려 가지고 어떤 똑똑한 사람이 잊어버려 가지고 여기 눈금을 보고 하겠습니다. 여기 눈금 잘 안 보이시겠지만 눈금을 보고 저는 백에 놓고 하겠습니다. 백. 백에 놓고 저거를 지지겠습니다. 어, 항상 용접을 할 때는 이렇게 마스크, 이런 마스크나 꼭 이게 아니어도 이거는 좀 비쌉니다. 고가의 좀 용접 마스크인데 이게 십오만 원인가 그렇습니다. 아무튼 이런 것까지는 못 사더라도 어, 우리가 선글라스라도 쓰고 해야 눈을 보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용접은 불꽃에 의해서, 일명 아다리라고 그러죠. 불꽃에 의해서 아다리도 걸리고, 여기에 이제 쇠를 지지면서 나오는 연기, 그게 어떻게 따면 쇠가 타는 거기 때문에 그게 미세한 분자란 말이에요. 그게 쇠가루가 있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거기에 의한, 그러니까 이 용접봉이, 이 보시면 얘는 서, 서스 용접봉입니다. 얘가 가에 붙어 있는 게, 얘 또 보면, 아, 보시다시피 얘는 얘가 서스 이제 재질의 쇠입니다. 이게 얘가 서스고 뭐 스테인리스고, 얘가 화약이에요. 화약. 가에 붙어 있는 게 얘가 화약입니다. 그러니까 화약이 타면서 연기도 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쇠를 화약에 의해서 전기의 도움을 받아서 이제 쇠를 녹이는 거죠. 그래서 요거, 어, 항상 용접을 하실 때는 마스크, 그 다음에 안경 이렇게 쓰시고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괜히 또 용접했다가 그날 저녁에 아다리 걸려서, 응? 앞이 보이네 안 보이네, 응? 조상님이 앞에 가, 뭐, 응? 사대째 조상님이 보이네 안 보이네 그런 소리 하지 마시고 항상 안전은 내가 먼저 지켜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일반 어, 스틸 용접할 때는 이 이제 지금 부분 이 지진 자리 이런 데가 똥을 지금 여기는 보시면 반짝반짝하죠. 그리고 여기는 까만 게 붙어 있고 이게 화약이 붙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를 소스는 직접 띄워줄 필요가 없어요. 얘는 수축성이 강해 가지고 알아서 뜯, 뜯어집니다. 이게 일반 우리 스틸 저기는 땅땅땅 때려서 똥을 떨어져야 되는데 얘는 알아서 벗겨져요. 그냥 열에서 탁탁 튕겨 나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제 틈이 안 벌어지게 싹 이렇게 태그를 놓고 이제 비드를 칠 겁니다. 이제 이걸. 그리고 보시면 이 마스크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카메라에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보입니다. 지금 이거 저, 이, 이게 마스크의 내부가 이렇게 전자식으로 되어 있는 겁니다. 이렇게 얘를 지졌을 때 지금은 이렇게 보이시죠? 근데 얘를 지지면 자동으로 까매집니다. 이게 이렇게 환하면 눈에 이제 눈뽕 걸리겠죠. 이렇게 지져 보겠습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화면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유가 있다면 이런 마스크를 사서 쓰셔도 좋습니다. 자, 이제 지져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 빼먹은 게 있는데, 우리가 용접을 할 때는 이제 예를 들어서 여기를 지졌다. 여기 지졌으면 지금 쇳물이 녹아서 야하고 야하고 붙어 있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시작한 사람들이 있어요. 여기서 여기서 시작을 하는데, 여기서 시작할 게 아니라 야를 업어치고 하는 겁니다. 삼분의 이를 덧방을 쳐서 얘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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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면 요렇게 U자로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비벼 나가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비드를 만드는 거예요. 빨라도 안 되고 너무 느려도 안 되고, 너무 느리면 야가 빵꾸가 나겠죠. 그리고 너무 빨라도 얘가 붙기는 붙는데 약해집니다. 이제 이 부위가 약해요. 그래서 뭐 빨리 지나간 사람들은 한 번 더 지지기도 하는데, 그러니까 이 저거 아까 용접기의 속도 조절을 잘해야 얘를 한 번에 말끔하게 끝낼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반달로 지져도 되고, 지그자그로 이렇게 지져도 되고, 어, 지그재그로 이렇게 지져도 되고, 일자로 가는 거는 거의 이게 무슨 엄청나게 두꺼운 쇠를 지졌는데, 얘는 지금 이만큼씩 틈이 있단 말이에요. 다 아무리 열십자로 떼었어도. 그러니까 이렇게 어지간하면 쇳물을 끌고 가는 겁니다. 이렇게 용접은 쭉 그냥 내리는 게 아니라 쇳물을 이렇게 반달을 그리거나 아니면 지그재그로 쇳물을 야를 녹이고 야를 녹여서 쇳물을 끌고 다니는 거예요. 이 봉을 녹여서 야를 꽂고 다니는 겁니다. 이렇게.
아까 이걸 때렸던 이유는 얘가 지금 얘 안에 지금 방금 지져놓은 건데, 얘가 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부분 용접이 끝난 이 부분을 떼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때린 거였어요. 그래야 보셨죠? 방금 알아서 떨어지는 거. 이 부분을 때려야 이 똥을 덧방치면 이게 이게 분비, 그러니까 분비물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덧방치면 이 쇳물 안에 녹아 있겠죠. 그래서 야를 떨어내고 용접은 이 쇠가, 올 쇠가 보였을 때 그 자리를 아까 삼분의 이 지점을 다시 지지기 위해서 때렸던 겁니다. 알아서 떨어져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자, 이게 두 가지 방법으로 지져 본 겁니다. 이게 어, 뭐 용접하신 분들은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두 가지 방법으로 지져본 거예요. 지금 위에 번데기라고 하죠. 번데기가 비드 친 부분이 요렇게 두껍게 올라온 데가 있고, 아까 지졌을 때, 처음에 지졌을 때 저렇게 이렇게 두껍게 올라온 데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좀 빨리 지나갔어요. 이 부분, 이 부분을, 이 부분을 보시면 용접은 돼 있는데 옆에서 보시면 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움푹 약간. 얘는 좀 빨리 지나간 거예요. 네, 빨리 지나갔기 때문에 이 비드가, 그리고 여기 내려와서 빨리 치고 내려와서 이 부분, 이 부분은 또 화면상으로 봐도 이, 이 비드 자체가 이렇게 물결이 져 있고, 옆에서 보시면 두껍게 올라와 있죠. 이게 요렇게 두 가지 방법을 한번 지져봤습니다, 지금. 그리고 밑에는 정석대로 요렇게 지졌고, 이제 얘가 떨어지고 나면 이 모습이 보일 거예요, 이제.
그리고 이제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약하게 됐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냥 쓰는 물건 같으면 상관이 없는데 이게 이제 수도배관이면 나중에 압에 의해서 여기가 약하게 됐으면 다 터집니다, 이거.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 방 더 지져줄 때가 있어요. 이거를 이제 좀 이렇게 압이 세는 구간에는 한 번 더 비드를 쳐줍니다. 이렇게. 이 정도 한 사 전, 사 전에서 오 전 정도를 남겨놓고 이제 끝냈는데, 어쨌든 이 부분은 지져졌으니까 뭐 보여드리기 위한 거니까 이걸 쓰려는 목적이 아니라 얘가 씻고 나면 보여드리겠습니다. 용접은 자꾸 해야 늡니다. 이게 용접도 하다가 안 하, 그 용접하시는 분들 말씀 들어보면 용접을 막 하다가 안 되는 날이 있대요. 안 되는 날. 그럼 사람 미친답니다. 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용접은 그래요. 어, 뭐 우리가 뭐든 일이든 간에 하던 일을 계속 이렇게 자꾸 해야 되는데, 어, 터울이 있다 보면 사람이 이제 그걸 약간씩 잊게 됩니다. 그래서 어, 뭐 용접도 마찬가지고 다른 일도 마찬가지지만은 계속 요렇게 어, 주기적으로 계속 한 번씩은 이렇게 해줘야, 그렇다고 제가 잘한다는 건 아닙니다. 어, 절대적으로 이것도 이제 용접하시는 분들이 보시면 아유 이제 아유 어? 걸음마 단계네 이럴 수도 있어요. 이럴 수도 있는데 이제까지 근데 뭐 용접해가지고 하단한 적은 없습니다. 하단한 적은 없는데 그분, 그분들보다는 비드를 이쁘게 치지는 못하지만 뭐 일단은 저도 이거를 처음에 제 스스로 많이 터득을 했기 때문에 어 또 저쪽 하수관거 하는 쪽에 용접도 해줬었고, 그러다 보면 아직까지 뭐 이상이 없는 거 보면 아무 이상이 없는 거죠. 어 그래서 잘하는 건 아니고 어 기본적으로만 그냥 아주 기본적으로만 어 요, 요 정도까지 한다, 요거만 보여드리려고 촬영을 한 겁니다. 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덧방을 친 겁니다. 지금 덧방을 쳐서 요렇게 이쪽으로 물결이 어떤 거는 위로 가 있고 어떤 거는 밑으로 가 있고 이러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느 부분을, 아, 이렇게 떼었구나. 요렇게 아까 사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안 떼은 부분, 그 부분이 물결이 반대로 되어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이 부분, 이 부분 이렇게. 이 정도면 뭐 괜찮은 거 아닙니까? 안에는 안에가 안 보이는데, 안쪽은 안 보입니다. 이런 모습이에요. 이런 모습 대충 잘 안 보이죠? 보려고 애쓰지 마십시오. 어쨌든 잘 붙었습니다. 내가 요거를 어떻게 시험을 해봤냐면, 여기 구멍을 뚫어 가지고 이쪽 구멍 뚫고 이쪽 구멍 뚫고 해가지고 어, 차 대 차로 끌어봤어요. 끌어봤는데 와이어가 터지더라고요. 얘는 아무렇지도 않고. 그래서 어쨌든 간에 뭐 요 정도 그냥 뭐 일단 그냥 이렇게 하, 보여드리려고 한 겁니다. 어, 또 다른 오해하지 마시고 디스하지 마시고. 하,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막 목도 아프고 팔도 아프고 어깨도 아프고 지금 죽겠습니다. 오늘 월요일, 악마의 월요일 잘 이겨내셨고 오늘 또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